한국에 22일 날 들어가려니까 며칠 시간도 있고 그래서 오토바이 타고 가까운 도시 좀 돌아보려고 그냥 무작정 나왔어요. 여기는 세노라는 데인데 이 세노가 교통의 요충지예요. 이 지도를 보면은 왼쪽으로 위로 쭉 뻗어 있는 게 비엔티안 가는 길이고, 왼쪽 밑으로 내려가는 게 사바나켓 가는 길, 오른쪽으로 쭉 뻗어서 가면은 베트남 국경지에서 베트남으로 연결되는 길이고, 그 밑으로 가는 길은 팍세 가는 길이에요. 그래 이렇게 교통이 일로 다 밀집된 지역이라서 이쪽이 굉장히 물류가 활발하죠. 이 세노가 이 삥까이가 유명하거든. 근데 삥까이가 뭐냐면은 닭꼬치구이를 얘기해요. 이 삥은 굽다, 까이, 닭. 그래서 구운 닭이라는 거죠. 숯불에 이렇게 구워가지고 이렇게 꼬치에 껴서 팔아요. 이게 세노의 특산물이라고 가게들이 아주 즐비하게 널려 있어요. 이 똑같은 품목을 파는 가게들이. 저는 여기 삥까이가 특별히 맛있다 그런 건 잘 모르겠던데.
아, 그냥. 아,
한 마리 능센 싸오판
아, 센싸오. 센싸오.
한 7,000원쯤 하는 거예요.
센싸오.
여기가 버스 정류장 부근인데 바로 갈림길이 다 갈라지는 데죠. 도로를 널찍널찍하게 잘 해놨어. 저쪽으로 지금 보이는 쪽은 베트남 가는 길, 저쪽으로는 사바나켓 가는 길, 저 오른쪽으로 돌아서 가면은 비엔티안.
이 세노에서 국경 나가는 데까지 뭐 쪼만쪼만한 마을들밖에 없어요. 뭐 면소재지만한 동네도 하나 없어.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교통의 중심지고 물류의 중심지다 보니까 시장이 좀 커요. 그래서 시장에 들어가 봤더니 시장은 아주 좀 지저분하네요. 도로 정비는 잘 돼 있는데 시장은 정비가 안 돼 있어. 시장이 지저분하네요. 그리고 뭐 온갖 의류, 잡화, 이 세노가 뭐 한 면소재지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. 쪼만하거든요. 그 인구도 사는 인구도 별로 많지 않은데 시장은 왜 이렇게 큰지 모르겠어. 바닥도 질퍽질퍽한 게 내가 라오스에서 다녀본 시장 중에 제일 지저분해. 바닥이 이렇게 지저분한 시장이 라오스에는 없는데 내가 아직 본 곳 중에는 그런 데는 못 봤어요. 그런데 여기는 우기철이라 그렇기도 했겠지만 아주 바닥이 더럽더라고요. 질퍽질퍽해.
1 킬로 타도 돼? 뭐냐? 90, 1 킬로, 90.
까오십 그러는데
오케이, 1 킬로, 90. 1로 90.
5,400원. 삼겹살 1kg에.
니 능로 타오다이? 90.
이 집도 마찬가지더라고.
삼겹살이 여기는 90.
삼겹살 1kg에 까오십.
파살라 1 킬로 타오다이? 아파.
상추값도 물어봤죠. 1kg에.
니 1킬로 타오다이?
하시판.
70, 잠파가 70.
별로 싸지 않아요. 사바나켓보다 약간 비싼 것 같아. 물류 중심지라서 좀 더 가격이 싼가 그랬더니 싸지 않아요.
1킬로 타오다이? 80? 내기가 1kg에 80.
여기가 시장 나와서 베트남으로 나가는 그 국도예요. 이게 쭉 연결돼서 베트남 국경까지 그대로 연결되죠. 여기가 시내 중심가인데 한 1km만 나가면은 그때서부터 농촌이에요. 그 보면은 빡세 가는 길, 비엔티안 가는 길, 사바나켓 가는 길, 베트남 가는 길, 사바나켓 가는 길, 빡세 가는 길 그렇게 돼 있잖아요. 그 세노에서 타켓으로 오토바이 타고 타켓을 가려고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이 사바나켓 주하고 캄무안 주가 나누는 경계가 있어요. 그 경계가 강으로, 큰 강이 흐르거든. 근데 그 강을 경계로 해갖고 이렇게 두 개 주가 나누는 거예요. 여기쯤 가면은 타켓까지 가는 그 중간쯤 돼요. 그래서 거기에서 날이 어두웠어. 가는데 날이 어두워가지고 오토바이 타고 위험해서 그냥 이 조만한 그 동네에서 그냥 게스트하우스 하나 얻었어요. 그래 놓고선 맥주 한잔 하려고 나왔더니 식당 문 열은 데가 있어서 들어왔죠. 그 달랑 맥주 한 병 시키고 안주 뭐 있냐 그랬더니 이 집은 신다집이라고 신다 전문점이래. 다른 안주가 없대. 그래서 그냥 삶은 계란 3개 하고 그냥 뭐 안주 아무거나 달라 했더니 삶은 계란 3개 갖고 왔어. 그리고 땅콩을 한 접시 갖고 왔어. 근데 이 땅콩은 서비스래. 저렇게 많이 갖다 주고. 그리고 그냥 계란값하고 맥주값만 달라는 거야.
그래가지고 4만 깁이래. 그 4만 깁이면은 2,400원이야. 그러고 나와서 게스트하우스 쪽에 가는데 게스트하우스 바로 옆에 카페가 있어. 그래가지고 들어갔지. 그래서 또 캔맥주 달랑 하나 시켜놓고 안주 하나 시켰더니 그 주인 아줌마가 나도 한 잔 달라 그러면서 앞에 앉아. 부르지도 않았는데. 그래가지고 아, 나야 반갑지. 내가 혼자서 먹으면 그냥 쓸쓸하고 심심한데 주인 아줌마가 같이 말 못해준다니까 얼마나 고마워. 나야 좋지. 아마 외국인이 이런 시골에 이런 가게 외국인이 들어오니까 신기했나 봐. 호감을 보이네. 저 옆에도 아줌마 둘이 앉아서 술 마시고 있고. 아이 아줌마가 자기 나이는 40살이래. 그러더니 나보고 몇 살이냐고 물어. 그래서 몇 살처럼 보이냐 그랬더니 아니 글쎄 내가 70 나이를 그냥 먹은 게 아니잖아. 한 해 한 해 쌓아서 왔는데 어떻게 그래 내 나이를 갖다가 짝퉁시장에 물건값으로 치는 것도 아니고 절반을 내리까냐고. 35살이래 나보고. 아무리 내가 조명빨 잘 받는 얼굴이긴 하지만 35살은 너무했지 임마. 그랬더니 더 더 그러니까 40살, 45살 그러고 앉았네. 아줌마가 막 장난도 걸고 그래.
저봐, 너 몇 살이냐 물었더니 40살이래. 아들이 하나 있는데 18살 먹은 아들이 하나 있고, 애아버지는 처녀하고 바람나서 헤어졌대. 나보고 봐, 30? 나보고 30살 아니냐 그래. 말도 안 돼. 그러니까 이제 40살? 45살? 이러고 앉았어. 그래도 에이 모르겠다 그러네. 걔도 혼자서 그냥 오토바이 타고선 집 나와가지고 이렇게 그 계획도 없이 아무 지방이나 그냥 가서 아무 시골이나 그냥 들려가지고 그냥 하룻밤 자보는 거야. 그러면서 그저 이렇게 새로운 사람도 만나게 되고 그런 게 여행이지 뭐. 그냥 오토바이 타고서 여기저기 그냥 다녀보려고 나온 거야 집에서. 밤에 여기 뭐 조명도 어둡고 그래가지고 화면이 밝진 않아요. 뭐가 이렇게 자꾸 흔들리는지 몰라 이제 보니까. 뭐 어느 나라나 다 똑같으지. 아줌마 둘이 술 먹고 있으니까 저쪽에 앉아있던 남자가 지금 부킹 시도하러 왔네. 맥주잔 쓱 들고 와가지고 부킹 시도하는 거야.
이 아줌마는 내가 카메라 돌려놨더니 카메라 앞에서 재롱 떨고 있어. 맥주 캔 3개 먹고 안주 3개 그러고 계산서 갖고 와라. 근데 내가 뭐 글을 알아? 내가 시킨 그 종류수 이렇게 이제 쉬고 있었지. 그랬더니 물도 한 병 마셨다고. <laughs> 오늘 먹은 게 총 21만 깁이에요. 21만 깁이면 12,000원. 오늘 밤 내가 여기서 잔 옆에 그냥 시골의 게스트하우스인데 하루 숙박료 15만 깁 9,000원짜리. 그냥 뭐 혼자 사는 거 뭐.
감사합니다. 어?
아침에 새벽에 일찍 나와가지고
에이.
동네에서 아침에 국수라도 하나 먹으려고 들렸어요.
에. 어?
그랬더니 여기 한 가족이 이렇게
찐, 찐, 아, 찐, 찐, 거의, 보호.
아침을 먹고 있더라고. 그 외국인이 시골에 이렇게 혼자 들어오니까 신기한가 봐.
<laughs> 밥 먹어요.
자꾸 말 걸어.
잘 먹겠습니다.
또 한국 사람이라고 뭐 아는 한국말 뭐 감사합니다 뭐
어, 매냐, 어,
먹을 것도 갖다 주고 노인네가. 그리고 또 얘 또 어린애는 번역기 갖고 와서 나보고 같이 놀러 가지 않겠느냐 자기들하고.
깡, 매냐, 축제? 어, 유사이, 유사이, 응?
그 어디 가느냐 그러니까 태국 간대. 그 태국으로 놀러 가는데 같이 가자는 거야.
깔깔? 타일랑?
아, 내가 남의 가족 놀러 가는데 내가 그 여자들끼리 놀러 가는데 남자가 그거 어떻게 껴.
어, 바빠이, 바빠이.
그래서 아니라고.
타일랑 바빠이.
나는
바다이.
다른 데 갈 데가 있다. 그래서 내가 거절을 했지.
바이바이. 음.
그런데 좀 놀라운 건 그냥 완전 그냥 시골 사람들로 봤는데 차가 있어.
아마 저 차를 타고선 태국으로 놀러 가나 봐. 겉모습 보고서는 그냥 시골 아줌마들인데 차를 가지고 있는 게 조금 놀랬어. 이게 바로 그 캄무안주하고 사바나켓주를 가르는 강이거든. 내일 내가 가려고 하는 목적지가 이 강의 발원지야.
저쪽은 사바나켓주.
이 강의 발원지가 그
이 강을 기준으로 사바나켓주하고 캄무안주하고 갈려.
댐이거든. 댐. 댐, 그 호수가 있는데 댐을 만들어서 생긴 호수.
지금서부터 들어가는 데는 캄무안주.
그 고원지대에 있거든. 그래 거기까지가 내가 요번 여행의 목적지야. 이건 그 댐에서 이제 내려오는 강이지.
아직 동두 트기 전이, 이제
발원지가 그 댐이거든.
아직도 해가 안 떴어요. 지금 아침 7시 조금 넘었어.
이 강의 발원지까지 지금 올라가는 게 오늘의 그 여행 목적지야. 걔 뭐 바쁜 일정도 없고 가다가 또 작은 시골 마을에 시장이 열리니까 그 시장 구경 가고. 난 시장 구경하는 걸 재밌어 하거든. 그 시골 마을에 뭐가 있나 그러고 뭐를 파나 또 여기서 뭐가 나나 뭐 이런 거. 시골이라든지 야채도 별로 없어. 농산물이 거의 없어. 그리고 그냥 아침이니까 이런 아침에 뭐 밥 대신 먹을 거, 뭐 간식 이런 거 팔고 있네. 고구마 튀긴 거. 지금 저 국화빵처럼 저렇게 굽는 게 보니까 안에다가 소세지를 넣어서 굽고 있어.
워낙 작은 시골 마을이다 보니까 별로 볼 거는 없더라고. 그냥 들려봤어. 조금 쉴 겸. 이게 지금 내가 타고 가는 오토바이야. 저 시장이나 보러 다니는 90cc 스쿠터야. 이 90cc 스쿠터 가지고서 가는 거야. 여기는 타켓 버스 정류장까지 왔어. 우기철이라서 시도 때도 없이 비가 왔다가 멈췄다가 왔다가 멈췄다가 하거든. 또 비가 와서 잠시 그 가게 문 연데 들어가가지고 뭐 배도 안 고픈데 그냥 따끈한 국물 하나 먹으려고 그래서 또 국수를 또 시켰어. 이 카오삐약. 그리고 또 가다 보니까 또 시골 시장이 또 보여. 그래가지고 또 멈추고 들어갔어. 그래서 또 시장 구경하는 거야. 1 킬로 타오다이? 1 킬로 타오다이? 능너? 배시?
ชิ้นก็มีนะ
배시.
ชิ้นหมูก็มีนะ ชิ้นหมู ชิ้นหมูเอาบ่
응? <laughs> 킬로 배시 판. 아니, 이게 뭐지? 골뱅이.
어휴, 이게 뭐야?
꼭 시골 마을 시장 가면은 이런 게 있더라고.
이 타오다이? 타오다이?
ค่ายเลยอยู่เนี่ยค่ายอะไร ตัวนั้นบอก170,000 170,000 170,000 170,000
어? 제시? 제센? 제시?
170,000
제시?
แบบนี้แล้วก็แบบนี้
아, 센셋. 능센. 능센.
17만 끼.
오. 능센 씨.
그럼 한 10,000원 하는 거네.
아니,
이거 하나 저거 한 마리가.
바로
โลละแสนโลละแสน
노란센? 노란센 몇냐?
1 กิโล
1킬로.
แสน100,000
능센. 1킬로 능센. 아, 능노 능센.
หายเด้อบ่งไก่งวมหายเด้อ
능노 능센. 아이고, 가지가 이쁘다. 아니, 타오다이?
เท่าได10,000 กระปูก็10,000มี แต่แนว10,000
시판. 시판.
아줌마들이 자기 농사 지은 거 가지고 나왔겠지?
เพชรก็ 10,000 อันนี้ก็10,000
그러니까 터무니없이 싸더라고.
시판.
10,000
600원이 뭐야, 600원.
แบบไหนกระปูคือ10,000
아니, 시판?
แม่น 10,000
니 시판?
아주 걔도 글쎄
บักละลายมันชื่อจ้อยแน่ 10,000
오.
저게
คู่เลย ลายลายหนึ่ง
오.
만깁이라면은 600원이거든.
ใช่เด้อ
600원밖에 안 한다는 거야.
야, 이게 한 바구니에 시판이래. 600원. 참나.
เท่าดีเด้
아니, 이게 이렇게, 이게 그래 하나에 600원이 뭐야, 600원?